이 보일러 대체 왜 또 고장이지? 집주인한테 말해야 하나? 아니면 내가 그냥 고쳐야 하나? 안녕하세요. 언제나 고객의 행복만을 생각하는 승승부동산입니다. 전월세 생활을 하다 보면 한 번쯤 겪게 되는 집안 고장. 그런데 그때마다 궁금해집니다. 이런 수리비 도대체 누가 내는 것이 맞는 걸까요? 절세든 전세든 헷갈리는 수선 책임 문제, 잘못 판단했다가는 억울하게 수십만 원을 날릴 수도 있고, 반대로 나몰라라 했다가 법적 분쟁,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보일러 고장, 누수, 도배 훼손, 소모품 교체 등 전월세에서 자주 발생하는 고장들을 중심으로 임대인과 임차인 중 누가 책임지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전세 월세집 고장 수리비, 임대인과 임차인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임대인 수선 의무 대 임차인 원상복구, 기준은 고장 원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세는 큰 돈을 깔고 들어가니까 수리도 세입자, 세입자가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묻곤 합니다. 하지만 답은 no입니다. 민법 제육백이십삼 조는 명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임대인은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는데 필요한 상태를 유지할 의무가 있다. 즉 전세든 월세든 임대인은 집을 정상적인 상태로 유지해줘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반면 임차인은 선량하게 주의해서 관리할 의무, 즉 함부로 다루지 않고 고장이 나면 바로 알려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보일러가 낡아서 고장이 났다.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그때는 임대인이 책임져야 합니다. 보-, 겨울에 보일러를 꺼놓아서 배관이 얼었다. 그러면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그때는 임차인이 책임져야 합니다. 중요한 건 월세냐 전세냐가 아니라 같은 보일러 고장이라도 왜 고장이 났는지, 누가 원인 제공을 했는지, 사용 수익에 어느 정도 장애가 있는지에 따라 수리비 부담 주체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고장의 원인이 임차인의 고의나 과실에 의한 고장, 임차인 잘못에 의한 경우에는 책임 소재는 임차인이 수리 및 교체를 해야 합니다. 어, 근데 임차인의 고의나 과실이 아닌 고장, 임차인 잘못이 없을 때에는 사용 수익에 크게 지장이 없고 저비용으로 고칠 수 있는 경우 통상 임차인이 알아서 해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형광등 교체나 샤워기 꼭지 교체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임차인의 잘못이 없는 고의나 과실이 아닌 고장 중에서 사용 수익을 방해할 정도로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 즉 방충망 파손, 인터폰 고장, 수도꼭지 파손 등과 같이 고장의 정도에 상관없이 임대인 파손 등과 같은 거는 고장의 정도에 상관없이 임대인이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 임대인이 수리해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 정도는 집주인이 당연히 해줘야죠 라고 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수선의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 보일러 및 난방 설비 고장, 노후, 성능 저하, 온수 미작동은 임대인이 수선의 의무가 있습니다. 겨울철 난방이 안되면 생활 자체가 불가능하므로 필수 항목입니다. 두 번째로 배관 누수, 천장 누수, 외벽 균열, 배관 파손, 건축 구조의 문제 역시 임대인 책임입니다. 어, 특히 윗집에서 물이 새는 경우 그 윗집 소유자의 책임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전기설비 고장, 누전, 콘센트 작동 불량, 어, 누전 차단기 고장, 임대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안전 문제이므로 임차인이 손대기에는 위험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욕실 싱크대 등, 싱크대 등 설비 전체 교체가 필요한 경우, 어, 도어 자체가 썩었거나 어, 수전이 낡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경우도 임대인이 책임져야 합니다. 이처럼 생활의 필수적인 시설이 노후로 인해 작동하, 작동하지 않는 경우 대부분 임대인이 수리 또는 교체해야 합니다. 임차인이 수리해야 하는 경우는요. 어, 이건 세입자가 조금만 신경 썼으면 막을 수 있었던 건데 이런 상황은 임차인의 수선 또는 원상복구, 원상복구 의무가 적용됩니다. 어, 첫 번째 예로 들으면 생활 중 실수로 인한 손상, 즉 벽지 찢김, 장판 긁힘, 문턱 파손 등은 사용자의 과실로 보기 때문에 임차인이 복구해야 합니다. 어, 두 번째, 배수구 막힘, 머리카락, 음식물 찌꺼기 등으로 막혔다면 임차인의 책임, 책임입니다. 단 오래된 배관 구조 문제로 자주 막힌다면 이는 임대인의 책임으로 전환될 수 있어요. 세 번째, 전구, 도어록, 건전지 등, 건전지 등 소모품 교체, 즉 고장이 아닌 소모에 따른 교체라면 당연히 임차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결로로 인한 곰팡이 발생, 어, 창문 환기를 자주 하지 않거나 가구를 벽에 바짝 붙이는 등 관리 부주의가 원인이 되면 임차인이 책임입니다. 반대로 벽체 단열 문제라면 임대인의 수선의 의무가 적용됩니다.
그렇다면 모든 수리는 음, 임차인이 책임진다는 특약 유효일까요? 무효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입자에게 수선의 의무를 전가시키는 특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일부 내용만 유효하다는 것이 대법원 판결 내용입니다. 여기서 특별한 사정이란 무엇일까요? 만약 특약의 수선의 의무의 범위를 명확히 하여 보일러 수리는 임차인이 책임지기로 한다라고 기재하였다면 보일러 수리와 같은 필수시설의 수리도 임차인에게 전가시키는 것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일부 내용만 유효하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러면 어, 수선의 의미의 명확한 범위 없이 모든 수리는 임차인이 책임진다는 애매한 특약은 모든 수선의 책임을 임차인이 지는 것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생기는 소규모 수선에 한하여만 임차인이 부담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대규모 수선이나 구조적 결함은 여전히 임대인 책임입니다. 애매모호한 특약으로 작은 고장은 넘길 수 있어도 보일러, 보일러, 누수, 전기 설비와 같은 중대 설비에 대한 수선 책임까지 넘길 수는 없습니다. 구체적이고 명확한 특약만 유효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특약은 일부만 유효하다는 사실 명심하세요. 어, 임대인이 수선해지지 않으면 어떡해요? 걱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집주인이 정확한 정당한 수선 의미를 계속 미루거나 거부하는 경우 세입자는 단순히 기다리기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법적으로 다음과 같은 대응이 가능해요. 첫 번째, 임차인이 직접 수리 후 비용 청구 가능. 임대인이 수선에 응하지 않는다면 임차인 스스로 수리를 진행한 뒤 그 비용을 임대인에게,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세 보증금 감액 요구. 수선이 이루어지지 않아 일부 공간을 사용하지 못하게 된 경우 세입자는 그에 대한 사용 불능 부분만큼 전세 보증금 감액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임대차 계약 해지 가능. 수선 거부로, 거부로 인해 주택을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면 이는 임대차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는 의미이므로 계약 자체를 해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일러 고장으로 겨울철 난방이 안 되어 정상적인 거주가 불가능한데도 집주인이 수리를 거부한다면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계약 해지 사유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수리비 분쟁 알고 대처하면 피할 수 있습니다. 전월세집 수리비 모르면 억울하고 알면 지킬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핵심은 고장의 원인이 무엇인지, 고장 정도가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계약서 특약이 어느 범위까지 유효한지를 따져보는 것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 곧 계약할 집에서 비슷한 일이 생긴다면 오늘 알려드린 기준을 꼭 기억해 두세요. 수리비 분쟁 더 이상 어, 에이 그냥 내가 고칠게요 라는 말로 끝내지 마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